가보자 가보자. 이 뉴메타는 제가 지금 한 다섯 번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 하게 됐냐? 형! 나 벡스 숙련도 몇 점인데 W 선마 벡스 한번 해줘. 이렇게 구독자의 소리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듣고 있는 저 마이너스 훈. 아, 이거 해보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시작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똥입니다. <laughs> 스킬 레벨업을 할수록 스킬 데미지가 오르는 거는 Q나 W나 큰 차이가 없어요. 오 차이 납니다. 근데 이건 심지어 보호막까지 많이 늘어나죠. 근데 스킬 쿨 타임이 너무 길고 사거리가 Q에 비해 너무 짧다는 게 좀 아쉽죠. 그래도 뭐 이게 좀 특장점이라면은 쉴드량이 어, 괜찮다는 거. 그리고 데미지 면에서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사거리 면에서 아쉽다. 그런데 상대 미드가 사일러스네요. 이러면 괜찮죠. 왜냐, 얘도 붙는 애니까. 사거리가 짧은데 이 친구 들어오는 애니까 나쁘지 않겠네요. 오케이. 근데 벡스는 아시죠? 일 렙 때 이 찍습니다. 그건 맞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빗나갔다는 거죠. 하고 이렇게 때려주고. 어, 요, 요, 요런 견제거든. 요런 견제. 룬에서 그리고 더블유 선마라서 보호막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소생과 보호막 강탈 들었습니다. 이렇게 견제가 통했나봐. 물약을 벌써 먹었어. 잠깐만, 물약 좀 보란 링면 두 개인데? 왜 벌써 두 개를 다 먹었지? 너 정체가 뭐야? 이 녀석 특이한 놈이네. 하고 보호막 강타까지. 보호막 강타를 이용해서 평타 때리면 이게 추가 데미지. 봐봐, 괜찮잖아. 어. 야, 이거 상성상으로 봤을 때 이러면 좋다. 야, 사일러스니까 <laughs> 괜찮은데? 자, 땄고요 일단 저 친구. 아, 아쉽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W 스킬에 계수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보호막의 에이피 계수가 높은 거지 데미지의 에이피 계수가 높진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인데 Q는 육십 퍼센트죠. 절반 토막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가져갈게요. 마나 난사, 스킬 난사 할 거고 이거 올려서 보호막 계수 싹 올리는 거죠. 보호막이 이제 펌핑 된다고. 피해 막 터트려주고. 근데 이거 마이가 너무 크는 문제가 있는데? 봐봐. 제가 이게 세거든. 잡았잖아 이러면. 한 대 더? 아, 안 되네. 신발을 사가지고 빠르다. 신발 샀으면 제가 잡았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딜이 안 나오거나 그랬겠지? 아, 마나 물약 샀지? 그래, 마나가 그래서 많잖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근데 사일 상대로 이렇게 딜량이 안 밀린다. 근접하는 애들 상대로 진짜 괜찮네 이거. 오, 너무 좋아요. 집 갑니다. 양피지죠? 나이스죠. 좋았어. 야, 괜찮다 이거. 어? 훈모노 너 한 건 했어. 그래, 내가 칭찬할게. 엠지사하고 씨에스 두 배 차이 나고, 그죠? 예, 레벨 차도 확실히 나거든. 얘 지금 오 렙 됐어요. 지금 오 렙 됐는데 전 이거 받아 먹으면 레벨업에서 육 렙 되죠? 순식간에 킬각 보겠습니다. 만라인전에서 이게 진짜 사기다. 더블유 선마가.
아, 미니언이 많아서 안 되겠다 이거는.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어, 무빙을 신경 쓰네. 저 마스터 있습니다. 백팔십이 퍼센트. 다이브 나쁘지 않아 이게. 왜냐, 쉴드량이 미쳤거든요. 쉴드량이 괜찮기 때문에 다이브가 나쁘지 않은데 마스터이가 오랫동안 안 보여. 이거면 그렇지, 뭔가 적당하고 있다는 거고 맞거든. 아, 아쉽다. 저거 못 잡나? 뭐 없어? 그렇지, 하나쯤은 따야지. 야, 뭐라도 해라 딜을. 와, 미치겠다. 가, 가, 자, 그렇지. 마스터이가 말이 안 되긴 한다 지금. 마이 지금 괴물이다. 그리고 여기서 부패 하나 갈게요. 흡혈 둘이죠. 얘도 흡혈템 갈 거고. 에, 쉴드로 다 버티죠? 오, 다 버티는데 얘가 더 아프네. 그래도 괜찮았다. 괜찮게 싸웠는데. 어, 이기잖아. 이거 마이 또 옵니다. 이거 뭐 먹으려 하면 안 돼. 먹으려고 욕심부리다 죽습니다. 아, 마이 따고잖아. 탕 하면 먹고요. 쉴드량 봐 지금. 괜찮다고 쉴드량. 또 죽어? 잡냐? <laughs> 미쳐 내가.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쩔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자, 이거 삽니다. 스킬 가속 중요하죠. W의 유일한 단점은 사거리와, 유일한 게 아니죠, 유이한 단점이 사거리와 쿨 타임입니다. 이거를 메꿔줘야겠죠. 우리 팀이 근데 씨씨기가 없는 조합이 아니잖아. 그래서 해볼만은 해. 마이 상대를 어떻게든. 그리고 치감을 빨리 간 게 저한테 정말 좋은 선택이었죠. 왜냐하면 사일러스가 기를 못 펴 아예. 그래도 꼴에 이 킬 먹었거든요. 얘들아, 마이가 가면 빼야지. 나이스. 야, 자야, 잘했다! 잘했다! 이거지! 와, 욕먹자, 욕먹어. 아, 오시던가. 저기요, 오시던가요. 안 아파요, 안 아파. 뭐야 이거. 잡아라. 아, 못 잡나? 쉔이 왔구나. 괜찮아, 형 버텨. W! 그렇지. 사실 저만 안 쓰는 게 맞았어. 좀 멋있게 써봤습니다. 그냥 알잖아. 아, 천상 방송인이야. 아, 욕먹어, 욕먹어. 키아나야, 그 미드 먹어야겠니? 너 거기서 달고나 뜯고 있었어야 돼? 마이가 죽었잖아. 지금 먹어.
야, 자야 궁 없잖아 이제. 못 잡지 이러면. 아, 이제 안 들어오죠 저한테? 안 되는 거 알거든. 그리고 어, 원래 이제 만년설이 가는 거 압니다. 근데요 오늘 컨셉 이제 쉴드기 때문에 요거 쉴드, 쉴드, 어, 살아남기 <laughs> 이렇게 갑니다. 템. 어. <laughs> 컨셉이야 컨셉. 어, 까비. 그만 갈까? 그냥 밀자. 모였으면 밀어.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해라. 그 혹시 그 차에 사이드 미러가 없나 혹시? 어? 없어도 될 듯? 가자. 사이드 미러 왜 필요하니? 어, 앞만 보자. 백미러도 있는데 뭐. 그래? 그지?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네. 어. 뭐지? 이겼는데? 한타 미쳤다. 인노란타 미쳤다. <laughs> 드디어 해피엔딩인가? 확실한 건 제가 절대 물몸이 아닙니다. 이렇게 템 세팅을 가면 단단한 게 있네. 그리고 쉴드가 사백입니다. 이제 딜보다 쉴드가 더 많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레벨이 오르면서 Q가 마스터가 됐다고. 이제 poking도 가능해. 그러니까 사일러스 이런 애들 상대할 때는 이게 좋았던 거야. 혹시 이거 안 주나? 기대하면 안 되죠. 또 미드 밀어? 이거 밀어. 밀 게 뭐 있니? 이거 밀어야지. 그치. 어, 라인이 세 개니까 세 쪽으로 가야지. <laughs> 안 그러겠어? 그죠? 하나, 둘, 셋. 그렇지. 어, 이제 마이가 힘쓰기가 좀 힘든 구조가 된 것 같네. 그렇지. 어? 아, 조냐를 못 썼네? 야, 너무 폭딜인데? 어, 마이 가인으로 살아났어. 가보자. 음, 벽 못 넘어. 어딜 감히 넘으려고. 쉴드 이 자식아. 보시면 치감은 저밖에 안 갔습니다. 아, 있네요, 둘. 오, 셋 있네? 많이 갔구나. 잘했다. 팀에 대한 불신이 많이 생겼어. 인간에 대한 회의감. <laughs> 탑이 그 누수가 생겨가지고 얘한테 지금 갔으면 안 되는데 또. 나이스. 씨씨기 너무 좋았다. 씨씨기 너무 좋았다. 어디 가니 또.
그냥 가? 밀었는데? 뭐야, 이겼는데? 밀어! 뭐야! 이겼어! 얘들아, 내가 W로 버틸게. 봐라. 얍. 한 방 버틸 수 있다. <laughs> 어, 해냈나? 내가 맞을게. 다음은 키아나야, 너 죽어. 너. 내가 맞을게. 한 대, 두 대. 그렇지. 야, 많이 온다. 마이 시식이 없으면 못 잡아. 자, 이제 삼신긴 다 나왔습니다. 예, 생존 삼신긴 다 나왔고, 이제 그부를 가면서 딜을 펌핑 시켜줄게요. 야, 마이 온다. 낚시 한번 하자. 나이스. 쉴드로 버티잖아. 쉴드로 버틴다고. 어림없지. 어? 어림없어. 이거야, 쉴드량 봐. 아, 아. 그래, bottom을 지키거라 가래나. 형 간다. 와, 오래 버티네. 그래도 죽긴 하겠지. 죽긴 할 것 같은데 오래 버텼구나. 잘했다, 잘했어. 우리 팀 그거 밀어라. 내가 지킬게. 쉴드량 미쳤지? 체력 안 달지? 응? 텟카이 해버리지 그냥? 응? 너네 집 터지지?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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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그렇지! 이겼어! Wow, wow, legend. 와, 원딜 좋았어. 후반 캐리. 저도 절대 못하지 않았습니다. 보세요. 일 입니다, 딜량이. 상대 미드 두 배. 그리고 아쉬운 게 이게 없어요. 본인에 대한 쉴드량이 안 나와가지고 아쉬운데 엄청날 겁니다. 그리고 룬으로 보면은 소생으로 추가 보호막량 천이죠. 그리고 보호막 강타로 팔백 딜. 지렸다.